안녕하세요. 인간성을 되찾으려는 디자인의 투쟁사, 자면서 듣는 시각 디자인의 역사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윌리엄 모리스가 산업혁명의 싸구려 냄새나는 제품과 기계화된 노동 시스템에 반발해 켈름스코트 프레스라는 예술 공예의 보물창고를 만들었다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모리스의 책과 태피스트리는 너무 아름다웠지만 너무 비쌌습니다. 노동 계층을 위한 예술을 외쳤던 그의 이상과는 달리 오직 부자들만 그 책을 소유할 수 있었죠. 이것이 바로 예술공예운동의 가장 큰 역설이었습니다. 하지만 모리스의 정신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동료와 후계자들은 이 이상을 어떻게든 현실 세계와 연결하려 노력했습니다. 오늘 챕터 20 예술공예운동의 유산에서는 모리스 이후 이 고귀한 디자인의 불꽃이 어떻게 타올랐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모리스가 세상을 떠난 후 그의 뒤를 이은 디자이너들은 책을 다시 한번 예술 작품으로 만들겠다는 열망으로 사설 인쇄소 운동을 펼쳐나갔습니다. 여기서 사설이란 단순히 취미로 찍어내는 아마추어 인쇄소가 아니라 미적 가치, 고품질 재료, 그리고 장인 정신을 구현하기 위해 산업적인 대량 생산을 거부한 예술적 인쇄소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사설 인쇄소에서는 가장 순수한 타이포그래피를 추구했던 거장들이 등장합니다. T.J. 콥든 샌더슨과 에머리 워커는 도브즈 프레스를 설립했습니다. 모리스가 화려한 테두리와 목판화를 사용했다면 콥든 샌더스는 장식과 삽화를 완전히 배제하는 금욕주의적인 접근법을 취했습니다. 그들은 오직 순수한 타이포그래피만이 책의 임무, 즉 작가의 사상이나 이미지를 독자의 상상력에 고스란히 전달하는데 방해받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의 대표작인 1903년 도브즈 프레스 성경은 오직 활자의 아름다움과 완벽한 간격, 그리고 페이지 구성만으로 최고의 미적 성취를 이루었습니다. 한편 모리스의 제자였던 건축가 찰스 R. 애쉬비는 모리스의 유산인 켈름스코트 프레스의 장비를 인수하려 했지만 모리스의 유언에 따라 활자와 목판이 대형 박물관으로 가면서 실패합니다.
대신 애쉬비는 에식스 하우스 프레스를 설립하고 산업화로 파괴된 중세 장인들의 도제 경험을 복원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의 작업은 모리스의 방식을 계승했지만 결국 애쉬비의 이 이상적인 공예 길드는 1907년에 재정난으로 문을 닫으며 순수한 장인 정신의 유토피아가 산업시대를 이길 수 없음을 증명했습니다. 독일에서는 이탈리아나 영국과는 또 다른 방식으로 예술 공예 운동의 정신이 이어졌습니다. 루돌프 코흐는 이 시대의 가장 중요한 서체 디자이너 중 한 명이자 깊은 신비주의와 중세적 관점을 가진 독특한 인물이었습니다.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던 코흐에게 알파벳은 단순한 소통 수단이 아니라 인류의 가장 숭고한 정신적 성취였습니다. 그는 오펜바흐의 미술공예 학교에서 글쓰기, 인쇄, 석공예 등을 가르쳤는데 그의 작업은 붓으로 그린 캘리그라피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그는 중세 필사본의 전통을 따랐지만 단순히 모방하지 않고 자신만의 독창적이고 단순한 표현을 창조하려 했습니다. 그의 서체들은 중세 글꼴에 기반을 두면서도 가독성을 높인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그의 서체 노이란트는 매우 거칠고 투박한 형태로 마치 나무 활자를 도끼로 찍어낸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코흐의 디자인은 훗날 타이포그래피의 시대를 열어젖힌 프레데릭 구디와 브루스 로저스 같은 미국의 거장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윌리엄 모리스의 정신은 대서양을 건너 미국으로 향했습니다. 1890년대 미국의 두 젊은 디자이너는 켈름스코트 프레스의 책에 매료되었고 평생을 바쳐 이 디자인의 유산을 상업 인쇄에 적용했습니다. 프레데릭 W. 구디는 미국에서 가장 중요한 타이포그래피 디자이너였습니다. 그는 타이포그래피를 정식으로 교육받지 않았지만 글꼴에 대한 열정으로 무려 122가지의 서체를 디자인했습니다. 구디는 일반 인쇄업자들에게 모리스와 그의 이상을 전달하는 가교 역할을 했죠. 또 다른 거장 브루스 로저스는 켈름스코트의 영향을 받았지만 이후 프랑스 르네상스의 가볍고 우아한 타이포그래피로 눈을 돌려 자신만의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그의 1915년 서체 센타우르는 니콜라 젠슨의 우아한 로마체에서 영감을 얻어 제작되었으며 그는 20세기 초반 미국에서 가장 중요한 북 디자이너로 손꼽힙니다.
이 두 사람은 사설 인쇄소의 엄격한 예술적 기준을 상업 인쇄 분야로 가져와 미국 책 디자인의 수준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윌리엄 모리스는 기계를 증오했지만 그가 남긴 가장 큰 유산은 기계를 위한 디자인의 토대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모리스의 디자인 태도는 재료에 대한 정직함, 기능에 대한 적합성, 그리고 장인 정신의 가치를 되찾는 것이었습니다. 이 원칙들은 곧 20세기 디자이너들에게 흡수되어 예술과 산업을 통합하려는 새로운 목표의 바탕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도브즈 프레스의 창립자 에머리 워커는 켈름스코트의 아름다운 디자인 통일성이 모든 작은 세부 사항이 전체 개념과 연결되어야 한다는 원칙을 보여준다고 강조했고, 이는 훗날 산업 디자이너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또한 모리스의 고전적 서체에 대한 재조명은 20세기 초 타이포그래피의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가라몽, 플랜틴, 카슬론, 바스커빌, 보도니 등 과거 거장들의 서체가 활발하게 연구되고 복원되면서 인쇄용 글꼴의 품질과 다양성이 크게 개선되었죠. 이렇게 예술공예운동은 중세의 미적 가치를 붙잡고 인쇄 디자인을 구원하는 데 성공했지만 디자인의 시선은 곧 새로운 혁명을 향했습니다. 모리스의 제자인 아서 H. 맥머도의 랜스 시티 처치스 표지에서 보았듯이 켈트 문양과 유기적인 식물 형태가 불꽃처럼 피어오르는 곡선으로 표현되는 새로운 스타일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이 새로운 스타일은 기계의 딱딱함이나 중세의 엄숙함 대신 개인의 감정, 관능성, 그리고 자연의 역동적인 생명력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일본의 우키요에 판화에 매료되어 동양의 미학을 유럽으로 가져온 거장 쥘 셰레와 외젠 그라세를 만나봅니다. 장인 정신의 단단한 틀을 깨고 유려하고 혁명적인 곡선으로 유럽을 뒤덮은 디자인 시대. 챕터 21 아르누보, 일본 우키요에와 포스터 혁명편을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은 밤 되세요.